자, 그러면 우리 부사절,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 접속사 마무리했고요. 자, 두 번째 한번 나타내 볼까요? 자, 이유를 나타내는 부사절 접속사. 자, 이유를 나타내는 부사절 접속사. 이제 집에 있는 게 좀 많이 익숙해지지 않았니? 아닌가? 여전히 답답한가? 이제 학교 가기 너무 싫어지고 이제 개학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자, 이번에는 또 부사절 접속사인데 이번에는 시간을 나타내는 거 했었고 이유를 나타내는 거 한번 볼게요. 자, 어떤 게 있냐면 because. 어, 요게 이제 이유를 나타내는 거고 우리 책에는 because만 있는데 쌤이 또 다른 것도 하나 적어줄게. As. As는 뜻이 참 많아. 뭐뭐 할 때라는 뜻도 있지만 because의 의미도 있어요. 그 다음에 since도 because의 의미가 있어. 요게 지금 어, 노트 일이라 가지고 그런데 우리 이에 맞춰서 쌤이 설명할게. Since도 여기서 뒤에 주어 동사가 오면 이때는 because의 의미를 나타낼 때도 있어요. 우리 reading 책에서 많이 나왔었죠. 얘도 마찬가지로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이렇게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는데 원래 문장에서 부가적인 부가적인 부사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아까는 여기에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적인 역할을 했다면 이번에는 이유를 나타내는 부사적인 역할을 하겠죠. 자, 그러면 우리 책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because는 뭐뭐이기 때문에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거기 보면 너희 reading 해석할 때 보면 we cancel the trip. 우리는 여행을 취소했습니다. 때문에라고 하면 안 되고 뒤에 항상 주어 동사이기 때문에. There was a storm. 폭풍우가 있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또 체크하고 갈게요. 음, 앞으로 여기에 이제 뭐 because를 써야 되냐, as를 써야 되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여기 동사 간의 자, 시제도 일치해줘야 된다. 굉장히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우리말로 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내가 지금 어, 비 코로나 있기 코로나가 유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집에 있었다가 되는 거야. 근데 지금 유행을 하고 있다고 하면 지, 과거부터 지금까지 사실 있으려면 현재 완료라는 시제를 써야 되는데 이게 만약에 하고 그때 옛날에 그랬었다라면 그랬었다 이렇게 과거 시제를 써야 되는데 지금 유행을 막 하고 있는데 집에 있었다 이러면 시제가 일치하지 않게 되는 거죠.
자, 그럼 볼게요. 자, 거기 보면 canceled 우리 책에 한번 보면 자, 체크해볼까? 시제 무슨 시제지? 어, 과거 시제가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there was도 한번 체크해볼까요? 무슨 시제지? 어, 과거 시제죠. 자, 그 다음에 밑에 보면 because랑 그때 쌤이 so랑 설명을 했었는데 위치가 바뀌게 될 거예요. because는 앞, 여기 because 들어간 문장이 이유라 그랬죠. 그 다음에 뒤에 주어 동사가 결과라 그랬어요. 근데 so로 바꾸면 so 뒤에가 결과가 돼요. 자, 어떤 문장인지 한번 볼게요. 어, because he's afraid of flying. 비행하는 것이 너무 두렵기 때문에 he never travel by plane. 그는 절대로 비행기를 타고 여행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그 문장에서 he never travel by plane이라고 돼 있죠. He never travels by plane. 그가 절대 비행을 어, 비행기로 비행하지 않기 때 안, 않습니다라는 거. 자, 거기에다가 뭐라 적어보냐면 결과라고 한번 적어볼까요? 자, 그는 절대 비행기로 비행을 하지 않는데요. 자, 왜 그럴까요? 자, 뒤에 보면 he is afraid of flying. 그는 비행기를 두려워합니다. 이게 뭐가 될까? 이유가 되는 거예요. 이유. 어, 결과, 그 결과, 그거에 대한 이유는 비행하는 걸 두려워하기 때문에. 자, 그럼 밑에 한번 봅시다. 자, he is afraid of flying. 그는 비행하는 걸 두려워한다. 이게 이유가 되는 거죠. So, 그래서 그 결과 그는 절대 비행기로 여행하지 않는다. 이렇게 so로 바꿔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삼 번 오늘 마지막입니다. 삼 번. 자, 조건을 나타내는 나타내는 부사절 접속사. 자, 조건을 나타내는 것은 우리가 두 가지가 있어요. 뭐가 있냐면 if랑 그다음에 unless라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if 뜻은 알 것 같아요. 만약 뭐뭐라면 이란 뜻인데 unless는 뭐랑 같냐면 if랑 동사에다가 not을 붙여야 돼. 그냥 아무 때나 not 갖다 붙이는 게 아니라 비동사면 비동사의 부정, 일반 동사면 일반 동사의 부정, 이렇게 if not의 뜻이에요. 그러면 어떤 뜻이 될까요? 뭐뭐가 아니라면, 뭐뭐가 아니라면. 그래서 unless 안에는 뭐가 들어가 있냐면 not이라는 의미가 함축이 되어 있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예문을 또 하나 적어볼게요. 음, 이번 주 돌아오는 주 언제였지? 이십일 일, 이십 일? 날씨 진짜 좋았지? 쌤도 차를 몰고 이제 나갔는데 반팔 입은 사람들도 있고 날씨가 엄청 좋았는데, 자, 그러면 만약 이번 주도 날씨가 좋다면 If it will be sunny this weekend 이렇게 되겠죠? 여기다가 아이고, sunny this weekend.
이렇게 점 찍어줄 거야. It will be sunny this weekend. 여기 더 적으면 너희 안 보였을 때 밑에 적을게. I will go on a picnic. 아유, 얼마나 좋겠노 지금 피크닉 가면, 그치? 김밥도 싸고 해서 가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조심은 하긴 해야 될 것 같아. 선생님도 어, 야외는 괜찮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또 오늘 기사 보니까 확진자가 어디에 벚꽃놀이를 가가지고 거기서 또 오염이 된 경우가 있다던가 하여튼 그렇다더라고. 그래서 왜 이 미터 사회적 거리두기라고 하잖아. 그래서 최대한 그래도 야외 나갔을 때도 좀 떨어져서 다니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자, 이번 주에도 날씨가 좋으면 나는 피크닉을 갈 거야. 진짜 가고 싶다. 맞지? 우리도 만약에 학원 돌아오면 아, 진짜 우리 밖에 한 번도 못 나갔는데 선생님 저기 앞에 푸르지오 공원이나 아니면 저기 앞에 있는 공원에 가서 우리 야외 수업하면서 피크닉 하면 안 될까? 진짜 너무너무 하고 싶다. 단 조건은 영어만 쓰면서 대화를 하는 조건으로. 그럼 이제 아무도 말을 안 하는 거 아닐까? 아무도 말 안 하고 먹기만 하는. 아, 정말 너무 밖에 나가고 싶은데 그래도 나갈 때는 꼭 마스크 끼고, 마스크가 중요한 것 같아. 면 마스크든 무슨 마스크든 일단은 침이 톡 해서 나한테 바로 튀는 건 아니니까. 그치? 꼭 특히 실내에 있을 때는 더 조심해야 된대. 음. 왜냐면 누군가가, 누군가의 침이 뭐 물건이나 아니면 어딘가에 떠다닐 수가 있잖아. 근데 야외는 아무래도 떠다닌다 그래봤자 그래도 공기가 이렇게 계속 순환을 하고 있으니까 좀 덜하지 않을까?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볼게요. 말은 된다 그죠? 여기 다른 거 들어가면 이제 말이 안 될 텐데 if라는 게 들어가서 날씨가 좋다면 이번 주에 나는 피크닉을 갈 거야. 그래서 피크닉을 가긴 갈 거야. 자, 근데 여기서 부가적인 설명이지. 어. 뭐 하면 가는데 날씨가 좋으면 갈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시제를 한번 같이 봅시다. 음, will go라고 돼 있지. 어, 그러면 여기도 미래 시제 써 주는 게 맞죠. 근데 얘 알고 보면 틀린 문장이다. 어, 얘는 알고 보면 틀린 문장이에요. 자, 아까 어, 쌤, 이유는 뭐 그런 거 따로 없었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시험에 나오지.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일 때는 다 되는데 그 절 안에 미래 시제를 쓰면 안 되죠. 그쵸? 그래서 현재 시제 써줘도 미래 의미가 되죠. 그런 것처럼 조건도 마찬가지야. 여기도 미래 시제 쓰면 안 되고, 자, 뭐를 써야 될까? 현재 시제를 써줘야 돼요. 그러면 이 현재 시제를 쓰려면 이걸 바람직하게 바꾸면 be도 바꿔야겠네. 맞지? 현재 시제니까 어떻게? 요렇게 is로 바꿔줘야 되겠죠. If it is sunny this weekend, I will go on a picnic. 이렇게 되겠죠. 이해되나요? 자, 그러면 여기서 if랑 unless도 마찬가지고 여기 한번 적어볼게요. 자, 조건을 나타내는 거. 아까 시, 시간의 부사절. 부사 종류 되게 많았지. 접속사. 부사에 나타내는 접속사. 자, 그러면 조건을 나타내는 접속사도 마찬가지예요. 조건을 나타내는 접속사일 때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 접속사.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 접속사에서도 그래서 무슨 시제 대신에 반드시 현재 시제를 써야 된다. 써야 함. 뭐 대신에 그렇게 써야 될까? 어, 미래 시제 대신에. 미래 시제, 어이구, 대신 적어줘야지. 대신 반드시 어, 현재 시제를 써야 된다. 그러면 모든 부사절 접속사가 그런 건 아니다. 뭐일 때만 그렇다? 음, 조건이나 시간을 나타내는, 조건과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 접속사에서만 미래 시제 대신 반드시 무슨 시제를 써야 된다? 어, 현재 시제를 써야 된다. 자, 그러면 우리 책 잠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책에 보면 우리는 지금 조건이 거기 if 하나밖에 없죠. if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근데 선생님이 이제 unless도 적어줬죠. 음, 그거까지 알아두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도 if도 부사절 접속사는 아무래도 부가적인 설명이기 때문에 이동이 좀 자유롭죠. 문장 맨 앞에 오면 컴마가 필요하고 뒤쪽에 오면 컴마가 필요하지 않다라는 거. 자, 그래서 거기 한번 봅시다. 중요 표시되어 있는 부분에 자, 거기 별표하고 조건을 나타내는 if절에 미래를 나타내는 미래를 나타내는 미, 나타낼 때는 미래 시제가 아니라 무슨 시제 사용한다? 현재 시제를 사용한다. 그죠? 자, 그러면 거기 예문에 보면 What will you do if it rains tomorrow? 자, 내일이라는 것 때문에 우리가 무슨 시제를 써야 될 것 같나요? 음, 미래 시제를 써야 되는데 if절에서는 그걸 사용하면 안 된다라는 거. 그래서 내일 비가 오면 당신은 뭐 할 건가요? 에서 자, 거기 rains 여기서 동사로 쓰였죠. 음, 여기서는 동사로 쓰였기 때문에 s 반드시 삼 인칭 단수기 때문에 s 붙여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오늘의 퀴즈 한번 내보도록 할게요. 어, 지민이랑 그 다음에 솔비 빼고 나머지는 지금이랑 그 다음 요번 주 목요일 날 과제 동영상 올라가는 그것까지만 이제 기회가 있을 수 있겠네. 음. 자, 그러면 쌤이 퀴즈를 한번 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퀴즈는 true, false 문제예요. True, false 맞냐? 틀렸냐? 어, 맞냐? 틀렸냐? 의 문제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거기 한번 일단 적어볼게요. 음.
I wrote a diary after I ate dinner. I wrote a diary after I eat a dinner. 자, 간단합니다. 지민이 뭐 적었던데? 지민이 뭐 대답 적었던데? 뭐 누군지 적어줘도 돼요. 아, 난 누군지 좀 말하기 그렇다. 그러면 핸드폰 뒷자리. 예를 들어 쌤 번호는 칠팔팔오 true 뭐 이렇게 하면 쌤은 이제 전화번호를 다 아니까. 자, 이번에는 간단합니다. true인지 false인지만 적어주면 돼요. true인지 false인지. I wrote a diary after I eat dinner. 이렇게 적어주면 되고요. 음, 그리고 그 한 가지 당부는 이제 몇몇 사람들 어, 해석할 때 자기가 한 한글에서 음, 좀 한번 다 읽어봐봐. 다 쓰고 나서 한 일 분밖에 안 걸리잖아. 아, 숙제 다 했다 이러고 탁 덮지 말고 아니면 이제 과제 내기 전에 한글을 한번 읽어봐봐. 국어가 그렇게 우리 반에 부족한 사람이 없을 텐데 뭔가 좀 이상하게 적어놓은 사람들이 조금 있어요. 음. 그리고 어, 이번 주 내로 쌤이 빠르면 수요일 전까지 빨리 해서 피드백 영상 올릴 건데 이번에는 보니까 grammar 틀린 것도 좀 비슷한 애들이 있고 그 다음에 reading에서 진짜 신기하게 거의 삼분의 이가 틀린 문제가 있더라고. 어, 그거 선생님이 따로 풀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과제 수고하셨습니다. 자, 퀴즈 댓글로 답 적어주세요. 아, 그리고 혹시나 댓글로 답 못 적는 사람 쌤한테 문자나 카톡 보내도 돼. 응. 솔비 오늘 쌤한테 카톡 보냈잖아. 그치? 어. 내가 뭐 네이버나 이런 거에 아직 가입이 안 돼 있고 잘 못하는 사람은 선생님한테 그 문자나 톡 줘도 돼. 알겠죠? 응. 자, 오늘 여기까지.